그 이게
애니메이션? 애니메이션?
그 procedure 그러니까 PCG 샘플 예예.
아 절차죠. 절차 샘플? 아 이거 샘플.
요건데 이제 여기서 이제 그냥 기본 actor 빈 actor 하나 꺼내고요.
네.
이제 여기 이제 저희가 그게 있어요. Spline
아 spl spline 그거 기능.
네. 네. 요거 해서 길게 이렇게 원하는 원하는 만큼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좀 이렇게 커브로 꺾이게
아.
예.
그러면 그 spline 따라 가지고 그 절차적 그거 길 나오게 나오는 그런 건가요?
생성이 네 맞아요.
이거?
만약에 그 하 올라가게 이렇게 했어요.
아.
그다음에 저기 여기 여기에 이제 저희가 이제 PCG라고 있어요. 그러니까 이게 여기 이렇게 돼 있고 여기에 이제 저희가 만들어 놓은 게 샘플이 있어요.
어 그거. 음. 네네.
Spline 2 요거 누르고 그냥 여기 보시면 생성 눌러주면 그냥 바로 이렇게
네. 아 그 길 따라서 이렇게 만들어 주네요 이거.
네. 이게 얼마나 이제 만들기가 쉬워지는지.
Spline.
그래서 이 상태에서도 뭐 코스 좀 바꾸고 싶으면 바꾸고
Spline으로 따라가서 그렇게 조절되네요 이거 spline.
네. 그렇죠. 그리고 바로 이제 플레이를 하면 이제 바로 플레이를 할 수가 있어요.
음 그러네요.
네. 어서 오십시오. 만들기 네네.
이게 운전 그 휠 하면 실제 운전 질감하고 같이 느낄 수 있어요.
네네.
데이터를 아까 다 받았다 했잖아요.
저희가 그 진짜 비슷한 게 실제로 이런 게임에서 콘텐츠에서 차들은 보통 이제 움직이는 걸 하잖아요.
네. 네네네.
저희 저희 데모 같은 요, 요 데모 같은 경우는 예, 예.
네.
어 아 여기가
실제로
근데 안
밝구나.
아까 뭐 시뮬레이션 얘기
밖에
여기가 엄청 밝네요.
들으셨겠지만 실제로 이동도 차의 타이어의
그 안쪽에 빛
네. 아무튼 뭐 요런 식으로 이제 저기 spline을 써도 되고
마찰력으로 그러니까
네.
영역을 뭐 나눠도 되고
실제 운전 질감은 이게 뭐
예,
볼륨 같은 거 해도
휠 같은 거 다
예,
네.
그 안에 자동으로 되는 건데
굉장히 유사하게 느껴집니다. 이게 아무래도 그냥 차 전체를 하나의 덩어리로
네. 좀 좀 많이 쉬워요.
네 그러니까요.
이게 완전히 다른
네.
아.
네.
다른 차도 있어요?
뭐 요게 이제 요게 이제 뭐냐면 landscape의 바닥면에서 그
아니요, 지금은 이게 예. 근데 저희가 이 지금 여기 사용된 시뮬레이션 시스템
어.
포인트 클라우드 면을 샘플링해서 그 위에 포인트 위치 찾고 이제 actor를 스폰하는 건데 이제
네.
사실 근데 어떻게 보면 지금도 레이싱 게임 상대편 보면은 레이싱 게임
예.
스템 mesh mesh는 mesh spawning?
사람들이 이 상대편이 운전하는 게 재밌는 게 아니라 좋은 차 타고 또 드라군만 뛰어서 사실 저희는 오히려 그런 게임보다도
네. 이거는 이제 여기 있는 노드들 이용해서 구조를 짜면 되는 거고요. 아마 저희가 샘플을 드 줄 거예요.
네네.
거기 그거를 기반으로 이제 공부를 하시면 될 것 같고 뭐 mesh entry 해 갖고 이제 여기에
말씀하셨지만 회사들이 추후에 자동차 이런 정보를 공유할 때 이런 플랫폼을 쓰지 않을까. 예를 들면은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페라리 같은 경우도 그 작년에 이제 인도가 됐던 296 GTB라고 하는 하이브리드 슈퍼카가 발표됐는데 그게 사실 포트나이트에서 처음으로 공개했던 거예요.
뭐 만약에 타이어 <laughs> 타이어 해 놓고 이제 이쪽에 PCG 볼륨을
처음 발표됐던 거예요. 한번 찾아보시면은 재작년에 세계에서 처음으로 공개된 게 포트나이트 게임 안에서 보통 이제 자동차가 처음 영상 내년에 발매될 차가 공개될 때는 영상이나 이미지로만 공개하잖아요.
이렇게 해 놓고 20, 20, 20 해 놓고 아까 만든
근데 포트나이트 안에서 유저가 조건을 만족하면은 실제로 플레이해 볼 수 있게 운전해 볼 수 있게 공개가 됐어요.
넣어서 어라?
아, 그거는 그냥 말 그대로 운전이네요.
Static mesh 준비 중이네요.
네네네네. 아유 바퀴가
아니 그건 아니죠. 근데 그래도
이렇게 타이
너무
사실은 방금 말씀드렸지만 차가 모는 맛이 보는 맛이지 생긴 거랑
막 이렇게 그러니까 mesh가 그러니까 타이어 mesh 불러와 가지고 하는 그런 거였는데 그것도 이렇게 절차적으로 배치 배치해 주네요 그런 것도.
네. Landscape에 되는 거고 또 만약에 작업하다가 landscape를 수정할 수도 있잖아요.
예 맞습니다.
네 그렇죠.
오히려 그런 보수적인 회사들조차도 사실은
그럼 이제 고런 것도 이제 따라서
아 landscape 그렇게 할 브러쉬에 따라서 이렇게 되네요 이게.
많이 자기들 차의 마케팅을 그런 쪽으로 이용하고 있으니까 오히려 저희가 이렇게 시뮬레이션으로 물리적인 걸 정확히 만들어 놓으면 이용하는 사람들이 더 많아지게
네. 그래서 작업하기도 편하고 빨리 만들 수 있고 넓은 지역도 이제 커버가 가능한 그래서 좀 예 개인적으로 봐도 좀 미친 것 같아요.
예. 예 그래 예 그러게요.
사실적인 지금 아직 건물은 아직 안 나왔는데 샘플이.
어 건물은 뭐 나중에는 뭐 일단 되겠죠 뭐.
그 건물도 곧 나올 거고. 네 맞습니다. 그렇습니다.
예, 포지션이 똑같은데 뭐.